소비하지 않음. 그렇대요. 근데 이거 하면은 다이렉트 레이 못 쓸 텐데. 바꿔야 되나 그때그때?
ブラッドスティ
Reflection Ray 같은 거 못 쓸 텐데. 못 쓰는구나. 일단 나중에 따로 추가 아이템 같은 거 다 있을 것 같은데. 지금 어차피 상자도 못 여는 것 같고. 더 진행을 해봐야죠. 코르네우스. 예리한 얼음을 쏜다. 데미지 1 받는 거 치고 정말 다이나믹하게 맞아. <laughs> 이쪽으로 가봐야 되나? 점. 아야!
니들 내가 겁내 싫어하는 거 알지? 제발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. 거지 같은 놈들아. 기아크 데몬 너. 그냥 수영을 못할 뿐이죠. 그냥 그저 맥주병일 뿐. 파르테? 지금 하고 있는 게 PC판이에요. 제가 하고 있는 게 PC판입니다. 스팀판이 좀 더 나으실 거예요. 플스판보다. 슬슬 밥때가 다가온다. 오늘 점심은 뭘까? 아침 안 먹었는데. 아니요, 십자키도 돼요. 십자키랑 아날로그랑 동시에 쓸 수 있습니다.
이 디시마는 보면 볼수록 다시마 같다니까. <laughs> 이름이 다시마. 오, 다시마. 야, 솔직히 내가 나는 데미지 있는데 너는 데미지 안 입으면 이건 진짜 이건 형평성이 맞지가 않잖아. 양심 어떻고? 새끼들아, 데미지도 가뜩이나. 나 씨, 한 방에 씨. 안 된다, 나 죽는다. 아니, MPmax 말고 HPmax. 거참 물속에서 꿀 좀 빨 수 있지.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? 오, 숨겨진 사막? 사막은 또 뭐야? 미쳤구나. 세이브 포인트는 왜 없니? 야, 뭐야!
일단 밥 먹고 윤과 같이 하도록 합시다. 네, 오늘의 블러드 스테인은 여기까지만, 네, 하도록 하죠. 네.